안녕하세요. 김명락TV의 검산매원 스님입니다. 오늘은 물리치료 두 군데 가서 받고 오느라고 어떻게 그 시간을 늦췄습니다. 예, 오전에 잠시 병실에서 인사를 드렸습니다만 목소리를 낼 수 없어서 죄송합니다. 이제 내일, 오늘 밤만 자면 내일이면 퇴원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우선 지금 <coughs> 담당 과장님께서도 좀 몸이 불편하신 것 같고, 원장님도 그러시고 그러네요. 갔다가 내일 퇴원했다 모레 또 내원해서 검사를 더 받고 결과지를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 뭐 저녁에 직무의 의견을 전달하겠지만은 또 다시 저녁 금요일 한 번 더 와야 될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듭니다. 아무튼 저는 이제 걱정이 되는 것은 어지러움증이 동반돼서 낫지 않는다는 거, 그게 한 가지가 걱정이 됩니다. <clears throat> 지금 화장실에 와도 가스만 계속 분출되고, 원래 설사약을 먹고 지나가서 그런지 한 두 번 성공도 했습니다. 하하하. 그래. 모든 진료 과정이라든지 여러분들이 참고사항으로 <clears throat> 지켜야 될 사항, 또 찾아야 될 권리에 대해서는 제가 나가서 종합해가지고 정리되는 대로 이 방송에서 제가 두서없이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지금 <clears throat> 제가 좀 호흡기 내과하고 비뇨기과하고 천지 차이라고 그러죠. 근데 그 협진이 가능한 부분도 있고, 그래서 그로 인해서 발병 원인을 찾을 수 있는 경우도 있다 합니다. 그러니까 모든 게 이루어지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다시 방송을 또 올리겠습니다. 예, 오늘 제가 물리치료 좀 과하게 받아서 피곤해갖고 나오지 못했는데 정리되는 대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. 오늘 방송은 이쯤에서 종료를 하고, 내일부터는 스튜디오에서 조용무생이 않고 좀 힘차게, 힘찬 목소리로 여러분에게 방송을 해드리겠습니다. 여기 그 환자분들이, 중증 환자분들이 많기 때문에 상당히 조심스럽습니다. 저도 불편한데 다른 사람한테 피해를 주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서 상당히 조심스럽고 걱정이 되네요. 그래서 지금 걱정이 되지 않는 것이 이제 어지럼증하고 혈압이 가끔 들락날락하고 그 식은땀이 저절로 나고 그러네요. 근데 모든 것은 시간이 지나면 나으리라고 생각하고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바이바이.